자, 안녕하십니까. 자, 그래머조이 어, 종합 문제 푸는 날인데요. 어, 선생님이 일 회는 어, 풀어주고 이 회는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다음 중 이에스를 붙여 명사의 복수형을 만드는 것은 이렇게 했는데 두 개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피아노 같은 경우에 복수형은 어떻게 되죠? 자, s를 붙여서 만들게 됩니다. 그죠? Pianos 이렇게 되겠죠? Roofs s를 붙이는 거고요. Dishes, desks, potatoes 이렇게 되니까 답은 삼 번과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 바르지 않는 것은 two neighbors, three children, six students, ten oxen, two chairs 이렇게 돼야 되겠죠? 삼 번 다음 명사의 복수형을 쓰세요. Leaf는 뜻이 뭐죠? 그렇죠. 나뭇잎이죠. 그죠? 자, 잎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때는 자, F로 끝나는 게 대부분은 리, 그 브이에스로 끝나는 거죠. 그래서 L E A V E S leaves 이렇게 되겠습니다. 물론 아까 나온 것처럼 roof 같은 경우에는 roofs가 되겠습니다. s만 붙죠. 그죠? 자, 이런 것들은 암기해야 됩니다. 방법이 없어요. 그죠? 다음 중 복수형과 단수형이 바르게 짝지어지지 않은 것은 했는데 복수형이 man, men, cars, release, classmate죠. 그죠? 음, 여기 틀렸네. goose는 geese 이렇게 되겠죠? 다음 중 단수형과 복수형이 바르게 짝지어지지 않는 것은 했는데 tooth, teeth, fish, fish, toy, toys, mouse, mouses 이거 아니죠. 그죠? Mice 알죠? Mice가 됩니다. 생쥐죠. 그죠? 생쥐들 이렇게 되겠네요. Woman, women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중 셀 수 없는 명사가 아닌 것은 했는데 셀 수 없는 명사가 아닌 거 bicycle이죠. 그죠? 자전거를 셀 수 있고 butter, milk, gas, gold 이런 거는 셀 수 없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Uncountable noun이라 그럽니다. 알았죠?
다음, 우리말을 영어로 쓸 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자, 옥수수 세 캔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떻게 쓸까요? Cans. 자, S 붙여가 복수형으로 쓰죠. To pack 같은 경우는 어떻게 써요? Carton이라 그러죠. 그죠? 자, 여기도 S 붙여서 써야 됩니다. 다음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을 쓰세요. 자, 조각이네. 그죠? 그죠? 그래서 piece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쓰겠죠? 다음은 욕실에 있는 물건들이다. 빈칸에 들어갈 말이 순서대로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했는데 비누는 bars 이렇게 되겠고요. 샴푸는 어떻게 될까요? Bottle, toothpaste는 tubes 되겠죠. 그죠? 자, 쓸 때 복수형으로 쓰는 거는 앞에 다섯 개, 두 개. 얘가 복수형이죠. 그죠? 복수기 때문에 그렇고 얘는 단수죠. 그죠? 자, 그래서 bottle, bars, tubes 이렇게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중 밑줄 친 일에서 삼 중에서 틀린 것을 바르게 찾아 고치세요 했는데 어, 이거 틀렸죠. 그죠? 음, loaf는 덩어리라는 뜻인데 그죠? 사가 붙었으니까 네 개니까 loaves가 되는 거죠. 그죠? Loaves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L O A V E S 덩어리들 이렇게 되겠습니다. 십일 번 다음 중 관사가 잘못 쓰인 것은 했는데 어, 대번 봐도 일 번이 틀렸죠. 그죠? Exciting 이렇게 되니까 쌤이 an을 쓰는 경우는 뒤에 뭐가 나올 때 그래서 아, 에, 이, 오, 우, 에, 어로 시작하는 단어. 단어입니다. 형용사가 아니고 단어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명사라 해야 됩니다. 게임이라는 명사가 있죠. 그죠? 그래서 얘는 a가 아니고 an을 쓰는 겁니다. 알았죠? 여기는 easy 이렇게 쓸 때 an 쓰는 거 맞죠? 그죠? 그 다음에 honest, H인데 히읗 소리가 나는 게 아니고 honest라고 발음이 되니까 an을 붙이는 게 맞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이 순서대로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A monkey is in the zoo. 여기는 The monkey is small. It comes from 여기는 쓰지 않습니다. 아프리카에는 a나 the가 붙지 않죠. 그죠? 그래서 a, the 없다. A, the 없다. 답은 십이 번에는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중 바른 것을 고르세요. 그랬죠. 그죠? A moon is between an earth and a sun 했는데 얘는 틀렸죠. 그죠? The 써야 되죠. 그죠? The earth and the sun. 자, 이렇게 돼야 됩니다. 여기도 the moon 이렇게 되겠죠? The moon is between the earth and a sun. 여기 틀렸고요. 음, 그랬을 때 답은 the earth, the sun 썼으니까 십삼 번에는 사 번 되겠습니다. 그죠? 자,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 the를 붙여 쓰죠. 그죠? 다음 십사 번에는 the dinner, 식사 이름 앞에는 the 쓰지 않습니다. It is 소유격 앞에도 a를 쓰지 않아요. My sister plays the violin. 이게 답이네. 자, 악기 이름 앞에는 the 붙여 쓰죠. 그죠? 자, 호텔 같은 경우에도 the를 붙여 쓰고요. 축구는 the를 쓰지 않습니다. 운동 앞에는, 그죠? 운동 앞에는 the를 쓰지 않습니다. 알았죠? 다음 십오 번 A가 들어갈 수 없는 것을 모두 고르면 했죠. A가 들어갈 수 없는 것은, a가 들어갈 수 없는 것은 여기 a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 들어갈 수 없죠. 그죠? 음, red dress 들어갈 수 있고요. I remember her. She is 소유격 앞에는 a가 쓰지 않는다 했으니까 여기는 들어갈 수 없으니까 답은 B와 D가 되겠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들어갈 말로 알맞지 않은 것은 이렇게 했죠. 그죠? 음, 다음 Tom and Paul한 복수죠. 그죠? 바꿔 쓰면 인칭대명사 they로 바꿔 쓸 수 있죠. they일 때는 are를 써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답은 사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칠 번, 십칠 번 다음 문장에서 틀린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쳐 쓰세요 했는데 programmers가 틀렸죠. 그죠? 응? S에서 S를 빼고 programmer. 자, 이렇게 돼야 됩니다. 왜? is를 썼으니까 a도 있죠. 그죠? 단수 취급하는 거죠. 다음 문장을 복수형으로 바꿀 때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했는데 그녀가 여러 명 있으면은 they가 되는 거죠. 그죠? 그가 여러 명 있어도 they가 되는 거죠. 그죠? 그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다음 빈칸에 들어갈, 들어갈 말로 알맞지 않은 것은 음, 여기 있네요. Old man 남자니까 he로 바꿔 쓸 수 있죠. he일 땐 is를 써야 되는 거죠. 다음 밑줄 친 문장을 복수형으로 바꿔 쓰세요. 그것이니까 여러 개는 they가 되는 거죠. 그래서 they are wonderful pets라고 이렇게 붙여주셔야 돼요. 잊어버리면 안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일 회는 선생님이랑 풀었으니까 이 회는 여러분들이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끝까지 어, 다 풀어보시고 만약에 잘 모른다 싶으시면은 선생님 강의 중반으로 가서 뭐 관사를 쓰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을 꼭 다시 살펴보면서 공부해 주시고 문제지도 필요하다면 선생님한테 더 달라 그러세요. 아셨죠?